오늘 영상은 어떤 느낌으로 좀 기획을 해봤냐면, 내가 사 등급 학생이랑 막 과외를 한다고 했을 때 첫 만남에 딱 해줄 얘기를 담은 거야. 만약에 과외비가 뭐 한 달에 백만 원씩이래. 수능 일 등급 만들어주면 뭐 한 천만 원 주시겠대. 그러면 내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얘를 일 등급으로 만들어야 되잖아. 그런 상황일 때 딱 그 학생과 만나자마자 일 년 동안 해야 될 것들을 다 짜줄 거거든. 오늘 영상은 그 내용을 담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사실 수학은 누구 커리를 따라가냐가 생각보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. 그러니까 수학 성적이 오른 애들 보면 그 순간이 언제인 줄 알아? 강의를 어떻게든 완강하고 문제집 하나를 다 풀었을 때가 아니야. 그 과정에서 어? 이거 이렇게 공부하니까 진짜 되겠는데? 라는 그 깨달음이 왔을 때라고. 자, 일 년 계획의 큰 틀은 이렇게 돼. 한번 봐봐. 딱 봤을 때 대부분 강사들이 제시하는 커리큘럼과 별다를 게 없어 보이지. 근데 그 내용을 좀 들어보면 꽤나 다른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을 거야. 자, 일 단계로는 기초 개념, 그러니까 중등기하와 고일 수학을 먼저 공부하는 거야. 진짜 무조건 중등기하랑 고일 수학을 먼저 해야 돼. 그 다음 공통 과목을 한다. 그러니까 수능에 이제 대놓고 고일 수학을 낸 지가 꽤 됐어. 목표 기간은 한 삼, 사 주 정도로 잡을 거야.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빠르게 핵심만 좀 짚어줄게. 자, 첫 번째로 어지간하면 인강으로 빠르게 듣는 걸 추천해. 요즘에 이 파트를 강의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니까 갖고 있는 패스 안에서 맛보기로 좀 보고 강의가 짧거나 아니면 부담이 없는 것들을 좀 선택해. 자, 두 번째로 어려운 문제는 굳이 풀지 마. 완벽하게 뭐 고일 때로 돌아가서 내신 문제 풀겠다가 아니야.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 너무 집착하지 말고 복소수 파트도 그냥 넘기거나 가볍게 보면 돼. 자, 세 번째로는 문제는 강의 교재로도 충분하니까 더 사지 마. 혹여 좀 부족한 느낌이 들면 뭐 어차피 수원수투에서도 문제를 풀면서 채워지거든. 그러니까 넘어가도 돼. 자, 다음 이 단계로는 수원수투 그 다음 선택 과목 순서대로 기본 개념을 듣는 거야. 강의로 따지면 뭐 시발점, 개떼잡, 세젤시 이런 게 되겠지. 목표 기간은 한 육 주에서 구 주 정도? 너무 길다고? 아니야. 이게 강의를 듣는 것만큼 복습을 그 이상 해야 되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필요해. 그러니까 님들은 자꾸 강의를 듣는 것만 생각하고 다음 커리를 생각하니까 자꾸 대충 공부하게 되지. 난 개인적으로 아까 기초 개념과 이 기본 개념 공부가 일 년 공부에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거든. 그러니까 개념의 디테일을 깊게 이해하고 문제 풀 때 개념을 사용해서 푼다는 걸 진짜 최대한 느껴야 돼. 이게 되면 뒤에 과정은 너무 쉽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핵심 키워드 몇 개만 얘기해줄게. 첫 번째로 무조건 기본 개념 강의는 빠르게 듣는다. 있잖아, 사 등급이 가장 못하는 게 강의를 완강하는 거야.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억지로 완강을 하더라도 머릿속에 남는 게 없어. 그러니까 최대한 강의는 짧게 구성된 것을 보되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을 늘려야 돼. 강의 듣는 시간이 한 시간이면 복습 시간을 한 시간 정도는 채워야 돼. 절대로 이 개념의 내용만 툭 암기하는 게 아니라 배경, 흐름, 뭐 키워드, 내용까지 모두 다 알아야 돼. 큰 단원에서부터 가지치기 하면서 중단원, 소단원 그 내용까지 모두 너네들이 직접 쓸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해. 아, 걱정하지 마. 나중에 내가 개념 공부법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줄 거야. 당장은 먼저 한번 해봐. 안 되면 댓글 달아주시고. 알겠지? 아, 그리고 중요한 게 이 중단원, 소단원 내용까지 쭉 써보잖아. 그때 말하면서 꼭 설명하면서 해보도록 해봐. 자, 두 번째로 강의 들을 때 제발 필기 좀 하지 마. 딴 거 하지 말고 내용을 이해하려고만 하면 돼. 그럼 필기는 어떻게 하냐면 이 교재에 추가로 필기가 필요한 부분 있지. 거기다가 강의 시간대만 좀 적어놔. 그 다음에 강의를 다 듣고 나서 그 시간대로 다시 돌아간 다음에 필기만 하면 되잖아. 뭔 말인지 알겠지? 세 번째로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반드시 문제 풀어주기 전에 잠깐 멈추고 먼저 풀어봐야 된다. 어차피 대부분 문제가 조건 한두 개 정도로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라고. 이 개념은 문제를 풀면서 완성이 돼. 이 말 진짜 수능 보기 전까지 마음에 새겨라. 그러니까 반드시 문제는 배운 개념으로 푸는 것을 쉬운 문제에서부터 느껴야 돼. 어려운 문제만 그렇게 개념으로 푼다? 이게 안 된다고. 이제 문제를 대하는 태도부터 바뀌어야 돼. 알겠죠? 자, 네 번째로 복습 주기에 대한 얘기야. 우리가 수원, 수투, 미적을 이렇게 순서대로 공부한다고 했을 때 한 미적을 뭐 공부할 때쯤에 수원 다 까먹잖아. 맞잖아. 여기서 개꿀팁 하나 줄 테니까 좋아요 빨리 한번 할게. 자, 내가 수업할 때 하는 방식인데 예를 들어서 수원을 뭐 삼 주에 걸쳐서 끝냈어. 그러면 바로 수투 진도로 나가지 마시고 한 삼 일 정도 시간을 투자해서 이 개념과 틀렸었던 문제들을 한 번만 다시 복습하고 넘어가. 개념은 아까 얘기한 대로 이렇게 가지치기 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쓰면서 말하면 될 것이고, 문제 풀이는 풀이 과정을 다 설명하듯이 해봐. 이렇게 한 다음에 다음 수투로 넘어가는 거야. 이런 식으로 복습하면 확실히 덜 까먹게 될 거야. 자, 삼 단계로는 실전 개념을 공부할 거야. 뭐 강의로 따지자면 뉴런 정도가 아주 대표적이겠지. 대부분의 기본 개념으로는 좀 더 어려운 문제를 풀 때 살짝 부족하긴 해. 그래서 이 평가원들이 기출문제에서 단원별, 조건별 자주 냈었던 표현들이 있거든. 아마 실전 개념에서는 많은 선생님들께서 이런 부분들을 알려주실 거야. 문제를 풀 때 좀 더 직접적으로 필요한 내용들이니까 어지간하면 듣는 게 좋아. 목표 기간은 한 십이 주? 이렇게 하면 얼추 유월 모평 시험 범위까지는 완성이 될 거야. 이 단계에서의 핵심은 뭐냐면 첫 번째로 기출문제를 과제처럼 병행하는 거야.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 이 듣고 있는 선생님의 기출분석 강의를 병행하는 거지. 이때 중요한 건 그 교재 문제를 다 풀겠다고 생각하면 안 돼. 진짜 큰일 난다. 딱 최근 삼 개년 정도에 사관학교 유월, 구월 수능 정도까지만, 객관식은 한 십일 번에서 십삼 번 정도, 주관식은 이십 번 정도, 쉬운 이십일 번도 괜찮겠다. 그러니까 사 점짜리의 초중반 문제들만 푸는 거지. 이 준킬러나 킬러같이 너무 어려운 건 님들 수준에 아직은 안 맞으니까 당장 <laughs> 넘어가야 돼. 욕심내면 안 돼. 어차피 이따가 얘기할 사 단계에서 실력을 조금만 더 키우고 다 할 거야. 그리고 이때에도 당연히 강의를 듣기 전에 문제를 풀어볼 거잖아. 모르겠으면 최대한 해설지를 보지 말고 그 문제만 강의를 보시면 될 것 같아. 맞은 문제들도 한 이 배속으로라도 꼭 강의를 다시 보면서 너희들의 풀이와 한번 비교해봐. 이때 진짜 엄청 많이 배워. 자, 두 번째로는 반드시 수업이 끝나고 나서 복습한다. 여기서도 강의를 듣는 태도가 진짜 매우 중요한데 아까 기본 개념을 공부할 때랑 마찬가지로 이 복습할 때 더 많은 시간 투자를 해서 와 진짜 수업 개쩐다 이게 아니라 이제 내용이 좀 흡수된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들어야 돼. 그러니까 감상이 아니라 체화를 한다는 거야. 반드시 강의 한 시간을 들었다면 한 시간 이상 복습할 준비를 해. 미루지 말고 제발. 마지막으로 이거 당연한 건데 기출에서 중요한 표현들을 외우는 거야. 분명히 그러니까 쌤들이 문제를 풀어주실 때 이건 기출에서 자주 나오는 표현이다 라면서 정리를 해주실 거거든. 그럼 그냥 넘기지 말고 그거는 이따가 필기를 당연히 하고 노트에 정리하고 외워야 돼. 그걸 하려고 기출문제를 보는 거니까. 자, 이제 사 단계로는 기출에서 준킬러, 킬러 문제 공부하기야. 뭐 강의로 따지면 수분감 뒷부분 정도라고 보면 되겠지. 목표 기간은 똑같이 한 이, 삼 개월 정도? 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구월 평가원 시험쯤에는 다 완성이 될 것 같아. 만약에 내가 알려드린 대로 제대로 된 공부법과 태도를 갖고 기본 개념, 뭐 실전 개념, 기출문제 사 점 초반 문제들까지 모조리 잘 분석하고 정리했다면 이제부터는 방법이 똑같으니까 전혀 어려울 게 없어. 조금 달라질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고민하는 시간을 늘리기야. 우리가 보통 강의를 듣기 전에 문제를 먼저 풀잖아, 그치? 근데 문제가 좀 더 어려워졌을 거 아니야. 그 고민하는 시간을 즐겨야 돼. 허무하게 답지를 빨리 보지 마시고. 근데 여기서 되게 어려운 킬러 문제 있을 수 있지. 진짜 어려운 거. 한 수투 이십이 번, 뭐 미적분 삼십 번 같은 거. 그것들은 당장은 넘어가세요. 당장은. 나머지 문제를 다 풀고 나서 한 번에 모아서 날 잡고 며칠 동안 풀어보는 거야. 이때 실력이 진짜 엄청 펌핑돼. 알겠죠? 자, 마지막 오 단계로 이제 엔제랑 실모 풀 거야. 사실 이전까지 뭐 기본 개념, 실전 개념, 준킬러 정도의 기출 공부는 우리가 생전 처음 보는 문제들을 일관되게 풀기 위해서 이 필요한 기본기와 무기들을 장착하는 단계였다고 생각하면 돼. 야, 그럼 이제 무기 갖췄으니까 뭐 해야겠어? 당연히 처음 보는 문제라고 싸워야지. 뭐 본격적인 양치기가 되는 거야. 문제 어떻게 푸냐고? 내가 나중에 진짜 디테일하게 문제를 푸는 방법을 알려주긴 할 건데 그때 한번 확실하게 알아가시면 될 것 같고, 더 중요한 건 실무를 통해서 내 점수를 안정적으로 만드는 건데, 이건 진짜 이 영상에서 미친 듯이 자세하게 얘기해주니까 나중에 필요하시면 한번 봐봐. 어차피 지금 이 단계까지 오려면 몇 개월은 지나야 되니까 그냥 지금은 아 그냥 그런 거 하겠구나 정도만 생각해. 자, 오늘은 내가 사 등급 학생을 과외한다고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얘기해줄 말들을 한번 정리해봤어. 이 영상이 님들의 일 년치의 공부 방향에 아주 큰 역할이 됐으면 좋겠네. 계속해서 님들에게 필요한 영상들을 좀 꾸준하게 올려줄 테니까 우리 의리 있게 좋아요 좀. 아무튼간 영상 뜨면 한번 차분하게 봐봐. 생각보다 님들이 실천하지 못했었던 부분들이나 이 어리버리하게 되는 부분들을 이 시원하게 긁어주는 포인트들이 꽤 있을 거야. 아무튼 이 긴 영상 보시느라 너무 수고하셨고요. 이 영상은 순공 시간에 넣어드릴 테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하러 가면 될 것 같아. 아무튼 고생하셨고 조금만 더 힘냅시다.